지금부터 다른 평행우주의 김규리님들이 오실 겁니다. 말씀 나눠보시고 원하는 삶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
네.
혹시 따로 원하는 모습이 있으신다면?
음, 탁 트인 공간에서 작업할 수 있을까요?
아, 네. 그럼 만나보시죠.
어떤 일을 하시는지. 아, 저 대학생인데요. 오, 혹시 전공은 문과의 자랑 경영학과죠.
혹시 문제가 있으신지.
제가 논문 알러지가 있어서.
아, 네. 알겠습니다. 이분은 디자이너시랍니다.
오, 정말요? 네.
자격증도 열 개.
열 개? 네. 탁 트인 공간에서 작업을. 집 밖을 잘 안 나가요. 왜 제대로 된 사람이 없는 거야?
뭐 다 아시겠지만 원래 스탯 총량은 다 비슷해서요.
음, 작가예요.
근데 게임 실력이 좀...
일 년에 반절은 컨디션이 별로. 세 살 위에 오빠가 하나 있어요. 다 잘하는데 노래를 좀.
아, 네. 지금 보내겠습니다.
응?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름이 저 김규리요. 아, 그럼 어떤 일을 하시는지. 콘텐츠 디자인과 학생인데 그럼 기획도 잘 하시겠네요. 네, 뭐, 그쵸? 오.